Work, 일하다 할 때는 우, 어, 크, work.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국식 영어회화 에린 멘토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동안 받았던 질문들 중에서 아직 답변을 못 드린 부분을 조금 정리해서 하나씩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국에 얼마나 살았는지, 제가 작년 6월에 왔거든요. 그래서
6월, 7월, 8월, 9월, 10월, 11월, 12월, 1, 2.
9개월 됐네요. 영어 전공자셨나요? 네, 저는 영어 영문학과 전공을 했고요. 사실 영어로 말을 하기 시작한 거는 개인적으로 찾아서 공부해서 그런 게 더 영향이 큰 것 같아요. 유학 여부. 저는 유학을 따로 하진 않았습니다. 영어는 언제부터 잘했는지. 영어를요, 제가 직접적으로 말을 하기 시작한 거는 제가 이태원에서 알바하면서 이제 실제로 말을 하기 시작했으니까, 그때는 한창 이제 서빙 영어에 관심을 갖고 막 표현들을 외워서 그 표현들만 사용을 하고 있었던 터라 제 생각을 얘기를 할 때도 굉장히 한계를 많이 느꼈었고, 아직까지 막 되게 답답한 적이 많았던 것 같아요. 뭔가 조금이라도 제가 외웠던 표현이 아닌 다른 거를 얘기해야 할 상황이 오면은 굉장히 머리가 바빠졌던 <laughs> 그런 기억이 나요. 영어로 이렇게 좀 소통이라는 걸 할 수 있었던 거는 그로부터 한 1년 정도 뒤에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제가 예전에 발표하는 영상 있는데 그거 잠깐 보여드릴까? 이 비디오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자면은, 이거는 제가 대학교 3학년 때, 이거 전공 수업이 아니에요. 교양 수업인데 영어 프리젠테이션이라는 수업이에요.
Afternoon. Yeah. <laughs> At the very first class, I mentioned that I'm majoring in English literature, and these days I'm taking the class about language education. And I was wondering, why are we still not good at English? I mean, we have learned English for almost 13, 14 years, but just few people can speak or write like native speakers.
제가 지금 한 2분? 3분 봤는데요. 괜찮은데요? <laughs> 사실 약간 저는 오히려 뭘 느꼈냐면은 약간 미국 발음이 아직 섞여있네? 라는 생각을 했어요. 매 순간 저는 제 영어가 부족하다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었어서, 아, 나 이 정도면 좀 영어 잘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영국 와서까지도 아직 잘 못하고 있었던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실제로 좀 영국 사람들 만나면서 이렇게 진짜 직접적으로 칭찬도 많이 해주시고 하니까, 아, 내가 그래도 헛되이 공부를 하진 않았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했죠.
저는 개인적으로 발음 공부를 어떻게 했냐면요. 일단 그 유튜브 소개 영상이랑 영국 영어 혼자 공부해서 뭐 1,000만 원 굳히기 뭐 이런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었는데요. 닮고 싶은, 제가 이렇게 말하고 싶다 하는 그런 배우들, 유튜버들을 찾아서 계속 들었어요. 계속 듣고 그 사람이 말한 문장을 써보기도 하고, 안 들리면은 계속 반복해서 들어요. 이 발음이 뭔지 듣고 싶은데 안 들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부사들이 그렇게 발음하기가 처음에 어려웠어요. 예를 들면은 particularly, particularly, 특히라는 건데 lally 할 때 이렇게 혀가 툭 치고 나오듯이 발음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영국 사람들이 빠르게 발음을 할 때는 대충 particularly, particularly 그냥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생각이 나는 게 Me Before You 영화를 보면서 그 여자 주인공 발음이 너무 좋아서 계속 듣다가 아, 저게 도대체 particularly로 안 들리는 거야. 근데 자막은 그렇게 나오고.
And what if I said I didn't want you here?
I'm not employed by you. I'm employed by your mother. So unless she says she doesn't want me here anymore, I'm staying. Not because I care about you or particularly enjoy your company, but because I need the money.
그래서 좀 그 단어만 엄청 찾아봤었어요. 도대체 내가 원하는 particularly는 누구의 발음이어야 할까 이러면서. 그러다가 찾은 게 엠마 왓슨이 어떤 연설이 아닌가? 인터뷰였나? 인터뷰였던 것 같아요. 거기서 제대로 발음을 하더라고요.
It's so nice because you get instant feedback to things, and particularly with he for she.
그거 보고 또 연습하고 그런 식으로 단어 발음 하나하나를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이게 부사가 다 약간 특징적으로 이 ly 발음 뒤에 붙이는 게 저는 정말 개인적으로 어려웠던 것 같아요. Unfortunately 이런 거예요. Unfortunately, deliberately, 고의로라는 뜻인데 honestly, naturally, enormously, eventually, tremendously. 개인적으로 어려웠던 거는 지금까지 말한 부사 중에 뽑으라면 unfortunately and particularly. 그 다음에 또 어려웠던 발음 생각났어. 저는 world. 이 발음이 정말 안 됐어요. 이게 지금 제가 한 건 영국식인데 미국식으로 하면은 R 발음을 또 살려서 발음을 하잖아요. World, world 이렇게 할 거예요 아마. 근데 R 발음 빼고 그냥 혀를 이렇게 길게 늘린다는 생각으로 world. 아닌가? 길게 안 늘리나? World, in the world. <laughs> 어렵네요. <laughs> 또 제가 어려워했던 <laughs> 영국 발음이 뭐냐면은 일하다, work, 걷다, walk, work, walk. 이게 전 그렇게 어렵더라고요. 구분이 잘 안 됐어요. 미국 발음은 work, Work, walk, work. 사실 걷다 미국 발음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확실히 일하다 할 때는 딱 차이가 있죠. Work, work. 그래서 저만의 규칙을 만들었어요. Work, 일하다 할 때는 우, 어, 크. 한국어 발음으로 우, 어, 크를 이렇게 붙여서 말하면은 work 이렇게 되고요. 걷다 할 때는 우, 오, 크. 우, 오, 크. 이걸 빨리 발음하면 walk 이렇게 돼요. 그래서 그렇게 정리를 한 이후로 지금까지 잘 쓰고 있습니다. Work, walk 이렇게 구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쉐도잉 방법에 대해서 여쭤보는 분들이 계셨어요. 뭐 어떤 영화나 드라마를 선택해야 되는지. 그거는 사실 정말 개인 취향이 중요한 것 같긴 해요. 왜냐면은 저는 반복적으로 하는 거를 권장을 드리기 때문에. 그리고 뭐 판타지 영화나 셜록 같은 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그 해리포터 같은 데서도 뭐 마법 주문 나오거나 뭐 호그와트 학교에 대해, 퀴디치에 대해 이런 거에 대해 설명하는 거는 사실 일상생활에서 쓸 수 없겠지만 그 외에 걔네들도 일상생활을 하면 하는 장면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런 표현들 위주로 공부를 하시면 돼요. 제가 최근에 해리포터 보면서 했던 표현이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 이건 책 보면서 한 거구나. We better go down. 이런 거. 우리 그만 내려가 보는 게 좋겠다. I didn't do it on purpose. 나 일부러 그런 거 아닌데. He didn't seem to care. 뭐 별로 신경 쓰는 것 같지 않나 보이던데. We've got to try, haven't we? We've got to try, haven't we? 이런 표현들은 사실 마법이랑도 관련이 없고 일상생활에서 정말 많이 쓰일 수 있는 문장들이거든요, 지금. 자기가 좋아하는 영화에서라도 분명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이는 표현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예로 들어보면은 셜록이 막 혼자 엄청 말 빠르게 하면서 추리하는 그게 한 시간 내내 그러지 않다는 얘기예요. 존 왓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정말 현실적으로 영국 사람들이 쓰는 표현들 정말 많이 쓰고 쉐도잉 할 게 정말 많아요. 그래서 그런 표현들을 골라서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그냥 평소에 내가 어떤 말을 하고 싶은지 한국말로 적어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영화를 보다가 그 표현이 나왔을 때 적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하나씩 차곡차곡 쌓아가시면 됩니다. 그냥 그때그때 저는 일하면서 또 새로 배우기도 하고 하니까 그런 거 위주로 좀 복습을 하려고 한다든지, 예를 들어서 주방용품 같은 거는 사실 여기 와서 처음 배운 게 정말 많아요. 예를 들면은 국자, ladle, ladle, chopping board, chopping board, 그 Chopping board. 어! 까먹었어. Chopping board, chopping board. 칼판? 도마. 도마. <gasps> 세상에. 도마. 영계국어가 되어가는 중이에요. 도마. <laughs> 도마를 chopping board. 이게 ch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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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써는 거를 chop이라고 하고 그걸 하는 보드, chopping board. 이렇게 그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spatula, 주걱, spatula. 그런 식으로 일하면서 좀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많이 배웠던 거는 tag question이라고 해가지고 어떤 문장을 말하고 나서 약간 그렇지 않아? 라는 거를 되묻는 표현을 말을 하거든요. It's a beautiful day today, isn't it? Isn't it? 할 때 그 isn't it 이게 tag question이에요. 그러니까 아, 오늘 정말 날씨 좋아. 그치? 이거거든요. 이게 긍정문이 왔을 때는 tag question이 부정문처럼 만들어지고요. 부정문이 왔을 때는 그 반대로 긍정문이 와요. It's not fair, isn't it?
It's not fair, isn't it?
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It's not fair, is it? It's not fair, is it? 그런 식입니다. Is가 아닐 때 You live in Korea, don't you? 이렇게 너 한국에 살지, 그치? 이렇게 live 이라는 일반 동사가 왔을 때는요, do 동사를 써요. Do. 아니면은 You don't live in Korea, do you? 너 한국에 안 살잖아, 그치? You don't live in Korea, do you? Don't가 왔기 때문에 긍정형인 do가 나옵니다. Do you? 참 헷갈리죠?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영어 관련한 질문들 답변을 좀 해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영국 와서 또 좀 배웠던 표현들을 추가적으로 말을 해봤는데요. 아직도 저는 영어를 배우고 있는 입장이에요. 여러분들과 똑같이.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 채널에서 에린 멘토, 멘토라는 단어를 사용한 이유도 전문적으로 가르치는 선생님이라는 타이틀보다는 멘토가 좀 더 적절하지 않을까 해서 선택한 닉네임이거든요. 우리 함께 모두 화이팅 해봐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 안녕!